네, 지금 자연수 조건이 붙어 있네요. 그리고 얘가 13입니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3이 된다는 것이고, 그러면 여기서 a랑 b가 어차피 자연수니까 2, 3 아니면 3, 2 요거밖에는 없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부분에 조건이 주어졌는데 여기랑 여기랑 해가지고 일단은 Z로 좀 묶을게요. 여기랑 여기랑 해서 오메가로 묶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가 묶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사실은 또 얘와 얘가 켤레 관계로서 65가 된다. 뭐 이런 얘기죠. 어차피 여기 A, B, C, D 애들이 자연수기 때문에 Z랑 오메가랑 더해도 실수부도 자연수로 떨어지고 허수부도 자연수로 떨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 플러스 QI라고 하시면 여기서 PQ는 당연히 이제 자연수가 되는 상태이겠죠. 이렇게. 그러면 얘와 얘가 곱해졌다라는 것은 P제곱 플러스 Q제곱이 됐다라는 것인데 걔가 65라는 겁니다. 그러면 될 수 있는 가능 케이스를 좀 잡아보시면 이제 P 입장에서는 얘가 1이고 8이어도 괜찮을 거예요. P가 2가 되면은 안 될 거고 3이면 안 되죠. 4면은 어떤가요? 16 플러스 49니까 될 수 있겠네. 그치? 4랑 7이랑 가능할 것 같아. 그리고는 안 되죠. 이제 순서 바뀐 것밖에 없을 거예요. 7이랑 이제 4, 그다음에 뭐 8이랑 1, 요거밖에 이제 없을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Z 플러스 오메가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현재 이제 여기 아까 A랑 B가 이제 있어서 A랑 B가 있고 여기가 2랑 3인 경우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은 여기 이제 PQ가 1, 8이다라고 하면 그렇게 되면 이제 C랑 D는 사실은 이거랑 이거랑 더해져서 P가 나와야 되는데 그럼 여기가 1이 나오려면 얘가 이제 마이너스 1에 대해서 자연수 조건이 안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 8은 됐고 4, 7인 경우 보겠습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요렇게 여기랑 더해져서 이제 4가 나온 거니까 여기가 이제 2가 되고 여기랑 여기랑 해가지고 더해서 지금 7이 나온 거니까 여기가 이제 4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경우는 오메가 자체가 2 플러스 4i가 될 거다. 이렇게 일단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7, 4인 경우, 7, 4인 경우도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8, 1인 경우도 볼 건데, 8, 1인 경우는 아까도 이제 경험치가 있으시죠. 이거랑 더해져 가지고 1이 나오려면은 이쪽에서 마이너스 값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안 되는 겁니다. 첫 번째 거랑 같은 맥락으로 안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요 경우 또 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가 5가 돼야 되고 여기가 1이 돼야 될 거야. 그러니까 뭐도 나올 수 있냐면은 5 플러스 i다. 이것도 일단 나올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가 이제 이번에는 3, 2라고 칩시다. 3, 2라고 쳐서 또 이번에도 PQ를 잡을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이제 1, 8이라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 느껴지시죠? 이 숫자보다 오히려 좀 작기 때문에 4, 7이다. 4, 7이라고 하면은 얼마가 됩니까? 1, 5가 돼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1, 5가 됩니다. 그러면 1, 5가 돼봤자 여기가 1 플러스 5i 뭐 이런 식인 거지. 그치? 그 다음에 7, 4. 7, 4면은 얼마야? 4, 2죠. 4, 2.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4 플러스 2i 뭐 이 정도. 뭐 8, 1은 될 수가 없고요. 네. 그래서 가능한 케이스 이렇게 지금 나온 거고요. 그쵸? 그랬을 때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곱하게 되면 결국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될 거여서 그러니까 요 제곱이랑 요 제곱이죠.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20이 나올 거고, 요 경우에는 25 플러스 1이니까 26이 나오겠지. 그치? 여기도 26, 여기도 20. 그래서 20 아니면 26만 나올 수 있다. 그럼 최대값이니까 26을 구하면 될 거다. 자, 그 다음. 자, 여러분 얘도 어느 정도 복소평면으로 해결이 가능할 겁니다. 0, 2, 3, 5, 2i가 있어요. 네. 그러면 얘들아 일단은 이거를 1 플러스 i까지 있구나. 1 플러스 i까지 이렇게 있거든요. 종류가요. 6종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n번을 막 던져가지고 나온 수들을 몽땅 곱했더니 이제 마이너스 32가 됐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일단은 0은 나오면 안 돼요. 그쵸? 0은 나오면 나오는 순간 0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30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안에서 이제 해결이 돼야 됩니다. 여기 안에서 해결이 돼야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거를 내가 뭐라고 할까? 이게 A번, B번, C번, D번, E번 나왔다고 칠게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이제 곱해가지고 이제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은 복소평면의 입장에서 마이너스 32라는 숫자는요, 마이너스 32,0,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지금 찍혀 있어서 마이너스 32, 0, 2 이렇게 지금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뭘 보라고 했죠? 일단 이 거리 자체가 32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각도는 180도가 돼야 되고요. 혹은 뭐 180 더하기 360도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아무튼 간에. 자, 그럼 일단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이제 뭐냐면은 각 거리들을 먼저 체크해 볼 수 있어요. 이 거리가 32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면 얘는 거리가 2,0이니까 거리가 2거든요. 여기는 거리가 3이고 여기는 거리가 5고 여기는 여기도 거리가 2네요. 여기는 루트 2가 됩니다. 이렇게 거리가 돼요. 그러면 결국 저 32가 나와야 되는데 2의 a제곱 곱하기 3의 b제곱 곱하기 5의 c제곱 곱하기 2의 d제곱 곱하기 루트 2의 2제곱 이렇게 지금 나와야 되는 상태인 거죠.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 A, B, C, D, E가 전부 다 자연수들 아닌가요? 그렇죠? 몇 번, 몇 번 이렇게 지금 떨어지는 거니까. 그러면 그렇게 돼서 32가 나와야 되는데 걔가 2의 5제곱이란 말이에요. 그치? 그러면 일단 얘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3과 5 같은 건 아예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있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B랑 C는 0이어야 된다. 이렇게 일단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빠져라. 네, 너희는 나올 수가 없는 애들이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남는 거는 2의 5제곱에 2의 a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2의 d제곱 곱하기 루트 2의 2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루트 2가 좀 걸리는데 이 루트 2 같은 경우는 이 2제곱 같은 경우가 무조건 이제 짝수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예 안 나오던가, 두 번 나오던가, 네 번 나오던가, 뭐 여섯 번, 여덟 번, 최대 10번까지. 그죠? 10번 나오면은 이제 32가 되니까 2의 5제곱이랑 똑같아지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그럼 이제까지는 이제 거리에 대해서 본 거예요. 그렇죠? 거리에 대해서 봤습니다. 거리에 대해서 봤고, 이번에는 이제 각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거든요. 각에 대해서. 그럼 이제 2라는 거 자체는 어차피 실수고, 그러니까 얘는 0도야, 0도. 그렇지, 얘들아. 그치? 그러니까 0도니까 0도를 A번 가봤자 어차피 0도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 여기 2도 있죠. 여기 2i 있죠. 2i. 여기 2i가 있어요. 2i는 이 각도로 치면 어디냐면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0,2. 그러니까 90도예요. 90도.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90도가 된 거고, 그 90도가 몇 번 돌았다? D번 돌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플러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얘가 이제 2번 갔어. 그지? 근데 얘는 1 플러스 i란 말이에요. 그럼 1 플러스 i면 여기 1,1에 찍혀 있어서 각도로 치면 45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45도로 2번 간 거야. 그러면 45도 곱하기 2 이렇게 된 거지. 걔가 뭐가 돼야 된다고? 360 곱하기 n에다가 플러스 180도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쵸? 네. 그러면 얘는 별로 의미가 없고요. 식을 좀 정리해 보면은 90d 플러스 45e 얘가 360 곱하기 n 플러스 180 이렇게 지금 된 상태고, 45로 나눠서 2d 플러스 2는 8n 플러스 4. 네, 이렇게 일단은 좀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가지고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그럼 만약에 이제 n이 0인 경우면 2d 플러스 2가 이제 4가 돼야 되는 거고, n이 1이면 이제 2d 플러스 2가 얼마가 돼야 돼? 12가 돼야 됩니다. 그쵸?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아무리 숫자를 작게 잡아도 여기를 했을 때, 그치? A랑 D랑 여기 짝수가 들어간 것까지 합쳐가지고 지금 5가 나와야 되는데, 그지? 여기가 12가 되는 순간 이게 최소 지금 D가 6은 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나올 수가 없는 구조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쵸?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해서만 좀 생각을 하면 되는데, 여기로 다시 가서 갈게요. 2d 플러스 2가 이제 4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2는 뭐가? 짝수가 돼야 돼. 이렇게 짝수가. 얘가 0이면 여기가 이제 D랑 2가 있겠지. 여기가 0이면 여기가 이제 2가 되는 거고, 얘가 2면은 여기가 이제 1이 되는 거고, 뭐 이런 얘기다. 그치? 여기가 4면은 여기가 이제 0인 거고, 뭐 이렇게 지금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아시겠죠? 네. 그러면 요 경우에 이제 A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얘가 0이면은 루트 2의 0제곱이니까 이건 1로 사라져요. 그쵸? 그 다음에 2의 제곱이니까 A 자체가 이제 얼마가 돼야 돼? 여기가 현재, 아이고, 왜 자꾸 없어지니? 만약에 D가 2가 되면은 여기가 현재 0인 거고, 그치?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3이 돼야 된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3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네. 이렇게 지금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1과 2라고 칠게요. 여기가 만약에 2였어. 다시 2의 5제곱이 나와야 돼요. 2의 여기는 a 플러스 d제곱 쓸 거고, 곱하기 여기 루트 2의 2제곱을 이렇게 쓸게 지금. 만약에 여기가 이제 제곱이 나왔어. 그럼 여기가 이제 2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4가 돼야 돼. 그럼 a 플러스 d가 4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3이 돼야 된다. 그지? 만약에 여기가 4가 나왔어요, 여러분. 그치? 여기가 4가 나오면 루트 2의 4제곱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가 2의 제곱이거든. 그래서 결국 여기가 2의 세제곱이 돼야 돼. 그러니까 a 플러스 d가 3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도 이제 3이 나와야 돼요. 현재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제 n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적인 개수를 합쳐서 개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n은 아까 2가 A번, B번, C번, D번, E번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를 구하려고 하는 건데 그 중에 B랑 C는 아까 0인 거 확인하셨으니까 이건 됐고 A 플러스 D 플러스 E를 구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n 값으로 가겠습니다. 5 가능하고 6 가능하고 7 가능한 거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게 이제 다 더해진 거니까 답 자체는 18이 되겠죠. 네. 자, 이번에도 음의 실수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복소평면이 굉장히 많이 쓰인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게 풀지 않으면 약간 좀 억지스러운 풀이가 좀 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네, 좀 그런 거니까 양해해 주시고, 여기 이제 i의 n제곱이고 요거의 제곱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i 제곱분의 1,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의 n제곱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이거를 m제곱을 한 거다. 근데 이 값이 이제 뭐가 돼야 된다? 음의 실수가 돼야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 n이랑 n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치? 그러면 일단 여기서는 일단 똑같은 숫자들을 넣어볼게요. 어떻게 되나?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 플러스 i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1 플러스 i 제곱이죠. 그러니까 0이 됩니다. 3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가 되겠지. 이렇게 되고 n이 4면은 1 플러스 1이니까 이제 2가 됩니다. 그쵸? 그리고 5에서는 다시 돌아갈 거야. 반복되겠지. 그치? n이 5면은 처음이랑 똑같을 거야. 그치? I의 5제곱이니까 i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1 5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서 4개씩 계속 반복된다. 그러니까 굳이 다 볼 필요는 없고 이제 n이 이제 이런 4개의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가 될 건지만 보시면 돼요. 그쵸? 그럼 이제 n이 1과 같은 경우 요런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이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i를 m제곱을 했다 입니다. 근데 얘가 음의 실수가 돼야 돼요. 그럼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것도 또 그거죠? 대신 반지름이 1은 아니야, 이거는. 그냥 좌표만 찍을게, 얘들아. 마이너스 1,1이지, 그치? 마이너스 1,1. 거리가 루트이니까 이게 회전하면서 계속 커질 거거든. 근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게 음의 실수가 되니까 이제 이쪽 위치로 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치? 각으로 치면은 135도입니다. 그럼 이 135도가 n번 회전할 거기 때문에 135m이 될 건데 걔가 뭐가 될 거냐면은 180도 혹은 180도 플러스 360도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어떻게 썼냐면은 360 곱하기 p라고 해볼게. 그 다음 플러스 180 이런 형태다. P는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45로 나누실게요. 그러면은 3m, 8p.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만족하는 경우를 봐야 되니까 p가 이제 0일 때는 안 되잖아, 그치? 그럼 p가 1일 때는 12가 되지. 그럼 그때는 이제 m 값이 얼마가 되냐면은 4가 될 수 있다. 2면은 16 플러스 4, 20 안 되고요. 3이면은 24에다가 플러스 4니까 안 되죠. 4를 집어넣으면은 32 플러스 4니까요. 그쵸? 36. 그래서 m이 12. 뭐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니까 또 80 커지는 이런 패턴이구나. 하나만 더 해볼까요? 만약에 그러면은 80 커져서 만약에 20이 들어갔어. 20이 들어갔으면 만약에 여기가 이제 20이 되면 여기가 60이니까 여기가 56이잖아. 그럼 P가 이제 7이어서 또 되는 거지 지금, 그치? 그래서 이렇게 20 이렇게 해서 이제 80 커지는 이런 패턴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그럼 n이 1인 경우에 어차피 50 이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이제 표기해 보면은 8n-4의 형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50 이하니까 여기 뭐 몇 가지가 들어갈 수 있지? 8, 7은 안 되고 6까지밖에 못 들어가네요. 그쵸? 그래서 n에다가 1부터 6까지가 들어갈 수 있어서 몇 가지가 나오냐면 6가지가 나와요. 6가지. 다시 n이 1인 경우에 m이 몇 개가 나온다고? 6개가 나와. 가능한 게 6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쵸? 근데 얘가 1일 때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런 부류일 때는 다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1일 때, 그 다음에 뭐 5일 때 막 이렇게 지금 되는 거야. 그치? 그럼 또 요거 개수는 또 요거 개수대로 다 따로 세볼게. 그러면 얘는 어떤 그룹이냐면은 4로 나눠서 나머지가 1인 그룹이니까 48 플러스 1까지, 그치? 요렇게 지금 나올 거야. 그럼 얘는 4 곱하기 0 플러스 1인 거고 얘는 4 곱하기 12 플러스 1인 거니까 전체적으로 13개. 그러니까 이렇게 6개씩 나오는 게 13개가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거지 지금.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78개가 일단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아시겠죠? 자, 여기서 일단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갈게요. 자, 이 그룹에서는 아무리 거듭제곱을 반복한다고 하더라도 음의 실수가 될 수 없으니까 패스. 그러면 그와 같은 논리로 여기도 패스입니다. 그쵸? 그럼 하나 요것만 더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4, 4분면에 찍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꾸로 마이너스 45도에 해당되는 뭐 이런 느낌인 거야. 그치? 계속 이제 음의 각으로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거를 이제 n번을 곱해가지고 어느 위치로 와야 된다고? 이쪽 위치로 와야 돼. 그치? 그러면은 얘는 결국에 어떻게 될 거냐면은 얘는 좀 근데 보기가 좀 심플하긴 하지. 왜냐면은 이쪽에 위치에 오려면은 한 번, 여기 두 번 90도, 그 다음에 여기 100, 100, 마이너스 135도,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올 거거든. 그치? 그러니까 네 번 만에 올 수가 있고요. 또 여덟 바퀴 돌아서 여덟 번 돌아서 올 거니까 12번 막 이렇게 지금 될 거거든. 그치? 그래서 만약에 n이 3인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m은 4 괜찮고 12 괜찮고 그 다음에 20, 28 그냥 끝까지 세볼게요. 8 커지니까 또 얼마니? 36, 44까지 이렇게 지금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죠? 그래서 요 경우에도 이제 m 값이 몇 개가 나와? 여섯 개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여기 3에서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만 되는 게 아니고 또 이런 그룹에서 다 그런 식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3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7 뭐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는 또 4n 마이너스 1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볼게. 그러면은 얼마까지가 될 거냐면은 47까지, 그러니까 여기에 12가 들어간 것까지가 될 거거든요. 이건 n에 1이 들어간 경우고 이거는 n에 12가 들어간 거고, 그래서 몇 개가 나와? 12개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게 12개 존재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또 72개가 나와요. 그래서 얘랑 얘랑 합칠 거니까 전체적인 개수는 150개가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